예수와 하나되기 162번째, 심령이 가난한 자, 마태복음 5장 3절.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을 떠나면서 원하는 만큼 재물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 토지를 제비 뽑아 나누어 가졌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부요함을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에게 베풀어 주시는 복으로 믿었습니다. 예수님 당시 부자들은 율법을 잘 지키며 구제 헌금도 하는 복받은 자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고 하셨습니다. 제자들은 놀랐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유대인의 전통에 맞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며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고 합니다. 제자들은 당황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난한 자는 맹인처럼 부모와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벌을 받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가난한 자는 복이 있는 것일까요? 정말로 그들에게 천국이 주어질까요? 물론 하나님은 가진 것이 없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깁니다. 그러나 가난하다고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 가난한 자들은 자신이 죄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하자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고 회개했습니다. 문제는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해질 때입니다. 이방인들은 율법이 없어 죄를 뻔뻔하게 짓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은 심령이 가난한 자라고 예수님의 말씀을 분명하게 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것은 자신이 아무것도 아님을 아는 것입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이 천국을 얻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죄인임을 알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사람이 천국을 얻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 사람을 에덴 동산에 두었습니다. 에덴은 사람에게 일할 수 있는 것과 또 풍요롭게 살 수 있는 곳이죠. 거기서 아담과 하와는 행복하게 살았어요.
자, 죄 짓기 전까지는 그렇게 살았지만 죄의 결과는 그곳에서 추방이고 이제는 어려운 환경을 살아가는 것이죠. 곧 가난한 환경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가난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죄로부터 왔다고 우리는 믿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했어요. 마가복음에서는 분명히 가난한 사람이라고 했고 후에 쓰여진 마태복음에서는 하나 더 붙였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이렇게 했어요. 예수님 당시 가난한 자들은 자신이 죄인이라고 부자에 비해서 열심히 살지 못하고 또 그로 말미암아 어렵게 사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죠. 자신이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게 산다고 했어요. 그리고 부모가 죄인이기 때문에 또 그렇게 사는 것이라고 여겼던 것이죠. 그러나 부자들은 그와 반대로 자기 조상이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자기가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셨다고 생각했어요. 인과응보의 같은 것이죠. 내가 선한 일을 하면 복을 받고 악한 일을 하면은 벌을 받는다. 이렇게 보통 생각했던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갖다가 부인하셨죠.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여기에서 가난한 자는 실제적으로 복은 없는데 왜 복이 있다 그렇게 하셨을까? 그것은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길이 열려져 있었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왜냐하면 가진 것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었어요. 그리고 쉽게 좀 더 부자보다는 쉽게 자신의 것을 내려놓고 예수님께서 하라는 것을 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가진 게 없으면은 좀 더 쉽게 할 수 있겠죠. 예수님은 가난한 부자에게 너의 모든 것을 갖다가 팔아 가난한 사람을 구제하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부자들은 예수님께 가까이 가기가 두려워하셨죠. 두려워했겠죠. 왜냐하면 내 소유를 다 팔라고 하면 나는 어떡하나 그런 마음이 있었겠죠. 자, 그렇게 예수님께 가까이 간다는 것은 부자와 가난한 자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무엇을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느냐의 문제인 거예요. 내가 부를 기준으로 사는 것, 내가 또 자식을 기준으로 사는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그런 것의 장애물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말씀을 오해하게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있는 것처럼 생각하게 되고 우리의 어떤 일을 해결해주는 수단으로 생각하게 된단 말이에요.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의 신의 성품, 신의 영광에 참여하기 위해서 구원을 받았는데 이 땅에서 아직도 그 육체된 동물의 어떤 습성을 가지고 또 인간이 만들어낸 영광, 세상의 영광을 취하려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것과 우리가 이 인간이 원하는 것이 부딪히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버리게 하시는 거예요. 오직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고 하나님의 그런 영광된 것을 본다면은 우리의 이 땅의 소유를 갖다가 집착하지 않겠죠. 이 땅의 어떤 것도 하나님보다, 하나님 나라, 곧 천국보다 더 나은 건 없기 때문에요. 우리가 천국을 죽어서 가는 것으로 자꾸 생각하지 말고 이 땅 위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고 함께 하시고 나를 갖다가 이끌어 주시고 보호하시는 그런 걸로 생각을 해야지만 천국이라는 의미를 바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내 마음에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해서 내가 하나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이지 죽어서 저기에서 가서 가는 게 아니에요. 이미 하나님 안에 들어간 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 구속받은 자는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떠한 성취를 해서 이 땅 위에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그 자체가 무용한 거예요. 그렇게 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방향이 어떠한 십자가의 길일 수도 있고 내가 어떠한 일을 하는 것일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녀로서의 어떠한 일, 우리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우리가 사용받을 수는 있지만 우리가 어떠한 그러한 일을 해서 우리 어떤 것이 성취되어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취되든가 하나님 나라를 확장할 수 있다는 그러한 것은 착각이라는 것이죠. 자꾸 그거와 나의 것을 연결하려고 하면 안 돼요. 이 사람이 예수님을 잘 믿던 목사가 넘어지거나 실수하는 것이 보면은 나의 어떠한 업적이나 일들이 이게 영원히 지속되기를 원하는 마음에 의해서 교회를 짓다든지 어떠한 자기의 책을 짓다든지 어떠한 것을 위해서 그 일을 할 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것은 나에게 예수만 남지 않는 결과를 초래함으로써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오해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잘못되게 만들어요. 다시 말하자면 우리는 아무것도 하나님께 드릴 수가 없는 인간이에요. 하나님의 것을 받아서 누리는 피조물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도 하나님의 진짜 자녀라면은 우리가 그러한 예수님의 수준에 이르러야 돼. 그렇게 이르게 해야 되고 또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른다면은 어떤 세상의 그런 관점으로 살아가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다고 우리가 세상에서 가난한 자로 산다, 이것도 아니에요. 가난한 자에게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라면 천국의 삶을 사는 사람들은 어렵게 물질이 부족해서 그렇게 사는 사람을 말하는 건 아니에요. 그것도 착각이죠. 하나님 나라는 에덴 동산과 같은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의와 사랑과 희락을 누리며 살아가는 거예요. 물질이 부족하지 않는 삶이라는 것이죠. 근데 자꾸 그것을 물질적인 것으로 국한되어서 그걸 해석하기 때문에 문제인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 안에 들어가서 살아간다는 것은 평강과 기쁨이 있는 삶이에요. 필요를 내가 하나님께서 채워주는 삶이고 내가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인 것이지 어떤 물질에 의해서 구속받는 그런 존재가 되는 것은 아니에요. 물론 세상이 우리를 어렵게 할 수도 있죠. 우리가 의롭게 살아가려고 하면은 세상이 어려운 면을 시험을 던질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시험이 나의 욕심에 이끌리는 것이 99.9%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시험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해요. 하나님이 주신다는 시험은 우리를 성숙시키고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를 닮게 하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서 있는 것이지 하나님이 우리를 곤란하게 하려고 하는 거 아니란 말이죠. 이놈이 믿음이 있나 없나 그것을 테스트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 테스트의 결과는 하나님의 그런 영광을 나타내게 하여 주신다는 것이죠. 벌을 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착각하면 안 돼. 하나님은 그렇게 작거나 우리를 어떠한 시험의 도구로 사용할 만큼의 그런 작은 존재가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시험은 우리에게 복이 되지만 시험에 들었다, 인간의 관점에서 시험에 들었다는 건 내가 욕심에 이끌려서 하나님보다 세상을 선택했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심령이 가난한 자, 이것은 우리가 아무것도 아님을 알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나의 중심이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것이죠. 이걸 또 하나님의 하나님이 하니까 이게 형이상학적인 것으로만 자꾸 생각이 돼요. 하나님이 눈에도 안 보이고 영이라 그러는데 도대체 뭐지? 이것도 또 우리가 오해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진리예요. 사랑이에요. 생명이라고요. 생명을 살리고 사랑을 하고 내가 옳은 것을 행함으로써 하나님과 함께 있는 거란 말이죠. 하나님이 뚝 떨어져서 이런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은 진리, 옳음, 그리고 사랑, 그리고 생명, 이것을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참 진리, 참 생명, 참 옳음, 참 사랑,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그것을 반응하면서 살아가는 거, 생명을 살리고 사랑을 하고 옳은 길을 택하고, 이거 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죠. 그것을 알지 못하고 저기 보좌에 앉아서 높이 계신 하나님, 이거 자꾸 이렇게 하면 하나님 나라에 정말 들어가기 어렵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그런 것이 나에게 있고 내 옆에 있고 우리 마음에 있고 우리 사이에 있다는 걸 깨우쳐야 돼요. 그리고 내가 하나님 믿습니다 하고 그 옳음으로 나가야 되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정말로 이 땅에, 이 우주에, 이 우주 바깥에 옳음이 있음, 진리가 있으면 하나님께서 나타내 주시고 그것이 하나님의 자신을 드러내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영이신 하나님을 갖다가 그렇게 이렇게 천사처럼 영광 그런 것은 다 상징적인 거란 말이죠. 깨우쳐야 돼요. 우리가 그 하나님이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깨우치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걸 내가 믿고 느낄 수 있게. 그것은 바로 우리 옆에 계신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오늘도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됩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이 세상의 부를 쫓고 또 세상의 영광을 쫓고 세상의 권세를 쫓는 그런 잘못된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것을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썩어지고 없어지고 다른 사람, 다른 생명을 괴롭히는 그러한 잘못된 욕심, 죄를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심령이 가난한 자, 아무것도 아닌 자가 자임을 깨닫고 오직 하나님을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생명임을 알며 그렇게 또한 예수님을 따르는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강권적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